매주 토요일마다 촛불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날도 추워졌는데 12, 3도 다가오는데 그리고 내란 재판도 불안한데 촛불 나가긴 해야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 언제 나갈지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나오셔야 합니다. 집에 LED 촛불 응원봉 다 챙겨서 이제 광장으로 모여주십시오. 내란범들 끝장내 봅시다. 자, 오늘 정리집회 공연 이 작은 무대에 모셔도 괜찮은지 하는 복장으로 오셔가지고 지금 <laughs> 마음이 아주 찝찝했지만 흔쾌히 수락해 주셨습니다. 가수 성국님이 강남역을 뜨겁게 달궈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주 나오겠는데?
와, 예, 이렇게 많은 큰 의지와 또 여러분들의 말씀 이야기들이 다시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그 한 축으로 이 강남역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우리 그 힘과 의지를 모아서 이 노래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첫 곡 준비해드립니다. 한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너에게. 그래 이런 내 모습 잠깐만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다 같이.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너에게. Yeah. 자, 제가 하는 걸 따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희대를 탄핵하라! 조희대를 수사하라!
세상에 도전하는 게 어려울지라도 함께 해준 촛불을 믿고 있어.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자, 다시 한 번 더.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너에게. Yeah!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안국역에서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서슬퍼렇던 윤석열 시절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촛불을 들고 같이 노래를 했던 기억이 이제 주마등 같이 스쳐가네요. 지금 너무 편안하게 노래 부르고 있어요. 만약에 그 윤석열 정권이 아직까지 있었더라면 여기 지금 안 계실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우린 다 살아남았고 촛불을 다시 한번 들고 강남역까지 왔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MBN이라고 하는 방송에서 오디션 프로를 하나 했어요. 100명 안에 들어서 1대1 데스매치를 계속 올라가는데 중간에 한 코너가 있었습니다. 가장 존경하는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부르자. 불러봐라. 그래서 제가 선택한 가수가 제가 사는 곳에서 연습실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나 지금은 우리 곁에 없는 마왕 신해철 씨를 가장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곡은 바로 이 노래입니다. 신해철의 촛불행동 그대에게. 조희대 탄핵할 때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Yeah!
다 같이 소리 질러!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Yeah! 자, 촛불행동 여러분들, 우리들의 의지와 힘을 모아서 다같이 힘차게 함성 한번 쳐보겠습니다. 함성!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다 같이. 승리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네, 혹시 몰라서 한 곡을 더 준비하긴 했습니다만 한 곡 더 불러도 괜찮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야, 이 강남역 사거리에 울려 퍼지고 있는 촛불행동의 함성 소리와 성국이의 목소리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때요, 어때요? 아, 좋죠? 여러분, 함께 나와서 함께 합시다.
정말 여러분들이 꽃보다 아름다우신, 그리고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운 그런 세상, 그런 대한민국, 사람이 꽃보다 꽃보다.
함께 나와주십시오. 나와주십시오. 함께 해주십시오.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숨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다듬으며 부둥켜 안은 채 흐뭇하게 정들어 가운 집으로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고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슬픔에 굴하지 비켜서지 않으면 어느 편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이들을 키우는 사랑의 말로 슬픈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같다는 것을 누가 뭐해도 다같이 사람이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해도 한 번 더 그대는 노래의 온기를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참사랑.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어느 편에 반짝이는 꽃눈을 덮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깊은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하는 것을 누가 뭐해도 더 크게 사람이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이 사람 누가 뭐해도 다시 소리질러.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기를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참사랑 누가 뭐해도 자 마지막 그 소리로 사람이 노래의 온기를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참사랑. 촛불행동 화이팅!
성국, 성국, 성국. 야, 역시 성국이 성국했습니다. 우리 가수 성국님의 뜨거운 무대였습니다.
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와.
야, 지금 저희가 교대 앞에서, 대법원 앞에서 집회를 하고 행진해서 정리 집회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본 집회보다 지금 정리 집회가 훨씬 더 중요해진 상황같이 <laughs> 느껴집니다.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킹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셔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리 집회 메인 가수를 자꾸 옮겨오고 있어요.
현장에 나오세요, 여러분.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십시오.
현장에 나오실 수 있는 분들은 다 나오세요.
많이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내란수계 윤석열을 파면시켰고 정권 교체를 성공시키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국민들이 직접 이끌어갖고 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절대로 누구에게 우리 운명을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죽 써서 개주는 꼴 다시는 만들지 않겠다는 게 우리의 결심 아닙니까?
맞습니다.
내란 청산도 국민주권 실현도 우리가 끝까지 책임져 가겠습니다. 다시 내란 청산으로 몰아쳐야 할 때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4시 164차 촛불대행진 서초역 2번 출구 대법원 앞에서 진행됩니다. 촛불을 널리 알려주시고 이제 지금 광장으로 모여주십시오. 내란 청산으로 달려갑시다. 마지막 힘차게 독립군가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지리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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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끼는 곳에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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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너 살고는 독립군의 용사가 되고 나중에 독립군의 활령이 되니 동지여 너와 나의 소원 아니냐. 힘내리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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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악독한과 두만강을 뛰어넘너라. 악독한 원수들이 쓸어몰아라. 잃었던 조국 당장 매복하는 날 만세를 불러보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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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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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싸우러 나가세.
함성 발사! 163차 촛불대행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주 토요일 4시 164차 촛불대행진 이어가겠습니다. 내란 청산되는 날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도 다음 주 토요일 촛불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오늘 갑자기 비가 내려서 아마 비를 많이 맞으셨을 텐데 감기 꼭 조심하시고요. 아프지 마시고 다음 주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4시 초역 2번 출구 대법원 앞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차가운 바람마다 온기를 전하는 사람.